좋은 친구.
적을 처치했어.
오, 나이스.
두 놈째. 이제 세 놈. 네 놈째. 시작.
영웅 다섯을 배웠어.
이성을 지키겠다.
놀랍군요. 준비 단단히.
뭐 왜 이래 여기.
내 실력을 보면 알게 될 거야.
어디 보자.
구원받지 못할 자들도 있다.
Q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소.
쓰러질 것이다.
네, 근데 이번 판은 Q 갈 거예요.
4, 3, 2, 1.
그거 왜?
이거 메디바가 봐주면서 stack 쌓아야 돼요.
전투를 시작하겠소.
전진하자. 전쟁!
오우, stack nice. 여기도 stack 달달하고.
적을 없애버리.
앞으로 나아가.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템.
경계는 철저히.
오케이, 좋아요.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예요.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다.
넌 뭔데? 아, Q 잘못 날렸다.
특성을 선택.
내면의 빛 갈게요.
내 무기는 준비됐다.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
곧 제단이 솟아오르겠군.
좋은 치유야.
오케이, 상대가 한번 노릴 때 매딥으로 한번 방어해주고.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좋아요.
전진하자.
Bottom. 아이, 피했는데, 씨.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제단을 차지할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못 맞겠는데?
땅은 내 것이다. 묘직이야.
오히려 top 쪽을 좀 노려줬네요, 저희는.
스코보스를 위하여.
적을 없애버리.
노림수가 성공했으면은 의창코까지 잡으면서 아마 저거 하지 않았을까. 까비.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아씨, 이거 <laughs> 피하기 어렵네, 한조 Q.
특성을 선택하시오.
준비하는 자는 운명이야. 좋은 치유야. 계속 이렇게 싸우자.
요거는 범비.
전쟁!
아, 까비. 잡긴 잡았다.
다시 솟아오른다.
나이스.
한탕
다 넣어주고요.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아, 상대 거를 먹으려고 하면은 저도 가져야 돼요.
이 세상을 지키겠다.
네, 스택은 최대한 쌓아줘야 돼. 쌓을 수 있을 만큼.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우리 거 그냥 먹는 게. 온다. 아씨, 안 맞은 거 실화냐?
아주 잘해줬어, 친구. 이건 준비됐다.
잡긴 잡았네.
잘했어. 특성을
Q 진짜 안 맞긴 한다. <laughs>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Q가 딱 그걸 거예요, 아마. 아나 Q.
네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
딱 그 정도일 텐데 진짜 더럽게 안 맞네.
이 친구 입만 살았군.
티란데 구린 것 같다고요? 티란데 정도면 좋죠. 다른 못 나온 애들보다는.
있다. 그림자
그거
터트렸고. 궁까지 그냥 아낌없이 썼어요.
성공.
못 잡는 것보단 나으니까.
서둘러라.
위에 메디브 또 떠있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밥값을 한 거지.
그냥 저냥 하면 되고요. 지맥 뒷폭탄 나이스.
적을 처치했어.
좋은 힘이야.
이야, 발설했던데.
망치까비.
시작.
서둘러라.
그래.
부수면 될 것 같은데.
솟아올라.
적의 심장에 일격을 가했어.
좋아, 이 세계에 대한 세력이 커지고 있어.
오케이.
바로 그거. 주먹.
인상적이네.
너의 손은 우리를 살릴 것이다.
12시는 먹혔는데 저희 bottom 밀고 6시 뚫었으니까 저희가 훨씬 이득이죠.
핵으로 돌아갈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너 말이다. 까마귀 군주, 내 앞에 쓰러져.
사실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지금 정비를 못해가지고 6시 먹느라.
가야 돼요. 요거는 여행자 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하지 말자. 아, D 너무 아까운데?
적이 요새를 파괴했어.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
적들이 탑을 차지하지 못하게 해라. 이 정도면 충분히 밥값을 한 거지.
코보스를 위하여.
요새가 무너지게 두면 안 돼요.
앞점프 잘했는데?
여러분을 지킵니다.
나이스.
좋은 꿈.
또 넘지.
평안히 자.
무빙 현란한 거 보소.
내
돌아왔는데? <laughs>
너의
안 됐어.
아니, 갔다가 다시 왔는데.
재단이 쓰러지고 돌아가야겠네.
전쟁은 철저히 패배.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거. <laughs>
무자비. 요새를 무너뜨렸어.
좋아.
승자에게 영광을!
탑을 하나 더 차지해.
재단을 차지해라.
못 먹나, 이거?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먹을 수 있죠. 거대망치도 있고.
승자에게 영광을!
회피구나, 이거.
공격을 개시하라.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
바로 그건
아니, 왜 자꾸 점프하지, 막, 자꾸?
탑의 폼을 내라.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뭔지 모르겠네, 저거. 아, 충격파 캔슬이구나.
교토는
어?
아주 잘해줘.
아, 뇌절이, 이거를? 아, 풀어주려고 했다가, 낙력 썼는데, 풀어주지 말걸. 그냥 Q나 할걸.
요새가 무너졌어.
조심해라. 탑을 잃었다.
안 갔으면, 이 형도. <laughs> 저도 할 말 있어요. 예. 저도 할 말 있습니다.
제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발키리와 함께할 수 있을 줄 알았네.
영웅들이여,
한조, 아, 이거는 죽으면은 사라지는 거라서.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강한 일격.
이거면 도움이 되겠군요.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하여 땅굴을 열었다.
뒤로 올라갈 거고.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할.
가라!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품에 들어가선 안 된다. 탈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오!
파멸을 맞이 묘지키여.
좋긴 한데,
나는 태양 창이다.
충격파.
선조주께서는 당신을 잊지 않았어.
아, 까비. 아깝다. 강한 일격이 좋긴 한데, 방금은 너무 따라갔다가, 아, CC 계속 연계 맞고,
까마귀 군주의 맞서는 자들 고통을
하나를 저희가 딱 캐치를 해서 잡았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된 것 같아요. 좀 많이 포커싱이 갈렸죠. 나이스. 오, 비폭탄까지. 근데 딜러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나이스 잘 잡았고요. 딜러가 없으면 상대 딜러를 다시 잡아주면 되죠. 상대 뇌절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이거는 뇌절이라기보다는 블레이즈가 잘 돌았죠. 상당히 잘. 이러면 우드 가도 되긴 하는데. 오케이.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이걸 또 우리 팀이 이렇게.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어.
근데 상대 아직도 한 명 없어서 그냥 용검만 빠진 거거든요. 상대 한조궁이랑.
성체를 파괴했어.
잠깐만.
이 탑은 내 차지다.
좋은 친구.
제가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그래, 뺍시다.
이 세상을 지키. 너의 생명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슬슬 먹으려고 갈 텐데. 그죠, 미드 쪽 갔죠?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좋은 친구.
적을 처치했어.
오, 나이스.
두 놈째.
호!
이제 세 놈. 네 놈째.
미쳐 날뛰는 것도 여기까지.
영웅 다섯을 베었소. 학살의 시작.
영웅 다섯을 배웠어.
이 세상을 지키겠다.
놀랍군요.
Q가 진짜 16만 가면은 대박이에요. 16만. 사실상 16 왕귀캐입니다. Q카시아는. 라인 그냥 데려오자. 블레이즈는 여기 말고 top 밀어야 되는데 지금.
성체를 파괴했어.
욕심 상당히 많이 부렸거든요. 이번 판.
차지했다.
이번 지금.
서둘러. 아주 잘해줘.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진사.
bottom이니까 상대. 욕심 낼만 했던 한타였던 것 같습니다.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성체를 잃었어.
적이 탑 하나를 차지했다.
20. 상대도 20이라서 지금 용검 돌릴 수 있는 그것도 있거든요.
성체를 잃었어.
까마귀 군주의 영웅들이 탑을 차지했다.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
여기서 이득 좀 봅시다.
터졌다. 아, 메디브가 묶여가지고.
그래, 이제 솟아올라라.
와, 메디브가 저한테 보호를 해줬으면 몰랐을 텐데. 게임 끝났나? 하나 밀고. 근데 우두가 없어가지고 끝날 것 같진 않은데 한 방에. 아누비 너무 잘 들어왔다 이거는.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성체를 잃었소.
이거 먹어도 6개 하면 12발이거든요?
탑이 쓰러졌다.
3개 다 밀 수 있나 상대가? 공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성체를 잃었소.
탑은 사네.
적들이 탑을 하나 빼앗아갔다.
너무 터졌어요 한 방에.
내 땅에서 사라져라.
벙커가 없는데 죽으면 끝인데.
이 땅은 내 것이다. 요직이야. 모든 탑.
끝은 아니겠다. 아니야, 끝은 아니에요. 끝은 아니에요. 우두도 없고 상대 12시 먹으러 갔거든요. 이거 부수고 어차피 미드는 뭐 그냥 공짜니까.
성체를 파괴했소.
이 탑은 내 차지.
성체를 잃었소.
까마귀 군주의 영웅들이 탑을 차지했다.
bottom을 밀어야 되는데. 5대5. 평타 잘못되면 끝이다 이거. 충격파다 이거. 지맥 너무 좋았는데요? 오케이, 우리가 터뜨렸다 이번에.
다시 솟아오른다.
제발 나 좀 깨줘.
한판 붙겠군.
전사의 죽음이다.
아, 나 빨리 깨주지 불로.
아, 죽겠다. 오, 살았는데 뒤쪽에 보. 와, 씨, 지맥. 지맥으로 한 턴 버티고 한 발. 이거 먹어야 돼. 아, 이거 막아야 돼요.
재단이 까마귀 들어가선 안 된다.
메디브가 가서 나이스. 괜찮고 잡아주고 2대1. 그냥 먹어야 되나 이거? 그냥 먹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다. 아, 이러면 모르는데? 지금 4대3이에요. 4대3. 나이스. 이러면 이겼다. 오씨, 후반 CC가 너무 세가지고, 야, 한조 안 터뜨렸으면
적의 요새를 집중 공격하세요.
앞으로 나아가자.
몰랐겠는데? 우두 나오네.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바로 그겁니다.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
그만 날
아, 끝났다. 다행이네.
이 용병을 쓰러뜨리니.
제가 한타 때 계속 터져가지고, 아, 많이 힘들었어요. 후반 한타 때. 버스라니요. 저 도중에 얼마나 열심히 잘했는데. <laughs> 마지막에 상대가 잘한 거죠, 이거는. 저 마지막 두 번 한타 거의 못했는데 딜량
선조들이 살핀
이런 쫄깃쫄깃한 파탑이 진짜 얼마만이냐.
1등입니다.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유아유아.
근데 겁나 무서웠어.